정치 다양성을 위해서 한 선거구에서 4명까지 뽑는 4인 선거구가 이번 선거에서는 무산이 됐죠. 그래서 이번 6.13 지방선거에서는 하나의 선거구에서 두세 명씩 뽑는 중선거구제로 치러졌습니다. 선거 결과는 역시 걱정했던 대로였습니다. 조재한 기자입니다.
석 달 전 대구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기초의회 4인 선거구 6곳을 신설할 것을 결정하고 대구시 의회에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대구시 의회는 한 번에 2명만 뽑는 2인 선거구로 나눠 선거구를 확정했습니다. 선거를 치른 결과 8개 구군의회 116석 가운데 한국당과 민주당이 112석을 차지했고 나머지 군소정당은 사라지다시피 했습니다. 4년 전 6회 지방선거에서의 특정당 싹쓸이가 여당 바람을 타고 양당 구도로 바뀌었지만 군소정당의 설 자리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4인 선거구가 무산되면서 진입장벽이 여전했던 탓입니다.
선거구 획정 과정에 오류가 그대로 나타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만약에 다음 선거에서 우리가 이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할 때는 좀 다양한 정치 세력이 진입할 수 있는 선거제도의 개혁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정당 일색이던 대구의 기초의회가 중앙정치 예속에서 벗어나기 쉽지 않은 거대 정당, 양당 위주로 구성됐습니다. 대구의 기초의회가 양당 구도로 재편됐지만 군소정당과 정치 신인의 진출을 돕기 위한 4인 선거구제의 무산으로 지역의 정치 다양성 확보는 여전히 숙제로 남게 됐습니다. 엠비씨뉴스 조재한입니다.